하세요.
네, 저희 태양광 에너지로 이끄는 친환경 이동수단 with Extended Panel Mechanism에 대해서 발표할 화금 12시 반 구조 박시현이라고 합니다. 일단 저희 기술 개발 배경 및 컨셉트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존 킥보드가 배터리 크기에 비해서 항속거리가 굉장히 떨어진다고 저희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기존 킥보드의 배터리를 줄이면서 일일 주행 가능 거리를 늘리거나 유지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고요. 따라서 태양광 패널을 사용해서 저희가 주행하지 않는 시간엔 충전을 하자라는 아이디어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태양광 패널의 효율과 면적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저희가 저희 킥보드 발판에서 태양광 패널이 전개되는 이런 메커니즘을 구상을 하게 되었고요. 따라서 저희 T-bar가 저희 운전하는 그 발을 T-bar라고 하는데 T-bar를 접으면서 태양광 패널이 전개되는 메커니즘을 개발을 하도록 진행하였습니다. 저희가 태양광 패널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효용성 계산과 검증이 필요했습니다. 먼저 태양광 패널을 면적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어야 했는데요. 태양광 발전량은 일사량 곱하기 패널 면적 곱하기 패널 효율 그리고 충전 시간을 다 곱해야 저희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밑에 식을 통해서 저희가 원하는 태양광 패널 면적이 0.389제곱미터 이상이 되어야 된다고 확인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사용한 식에서 일사량을 500와트 per 제곱미터로 가정을 하였는데 이는 굉장히 보수적인 값입니다. 저희가 10월 달에 이 태양광 킥보드를 설계할 때까지만 해도 피크 일사량이 1200와트 이상이 나왔었기 때문에 저희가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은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설계 후에 측면 태양광 패널 면적을 살펴봤었는데요. 좌측 태양광 패널 면적이 약 10만 2천 제곱미리, 그리고 우측 태양광 패널 면적이 약 10만 3천 제곱미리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또한 저희 정면 고정식 태양광 패널 면적이 19만 제곱미리 정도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전체 태양광 패널 면적이 40만 제곱미리가 되었고 이를 통해서 1일 발전량이 약 154 와트아워가 된다는 것도 저희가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전개 메커니즘 설계를 진행을 하였는데요. 전개 메커니즘을 사용할 때 저희가 세 가지 조건을 먼저 잡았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저희 링크 구조를 사용해서 전개를 하자. 그 횡방향 레일을 사용하지 말자가 첫 번째 조건이었고요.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T-bar를 이용해서 전개 메커니즘이 작동되도록 하자. 즉 모터를 사용하지 말자가 중요 조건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0.4제곱미리 이상의 태양광 패널을 설치할 수 있도록 긴 이동거리가 필요하다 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다양한 링크 메커니즘에 대해서 테스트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2번, 3번, 그리고 저희가 4번 메커니즘까지 테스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따라서 저희가 테스트 이후에 그 구조를 간단화한 최종 구조는 아래와 같이 되었습니다. 이 노란색 2번 링크와 파란색 1번 링크의 길이 비가 총 2대 1이 되어야만 이렇게 직선 운동을 저희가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 링크 구조를 저희 제품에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최종 설계는 이렇게 되었고요. 왼쪽에 들어가 있는 부품은 저희 태양광 패널을 전개하기 위해서 발판 부품 안에 들어가 있는 부품이에요. 오른쪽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링크 메커니즘을 이용해서 전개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따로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가 태양광 패널 메커니즘이 주요 사항이지만 킥보드를 설계하는 것이기 때문에 안전 시스템 또한 중요했습니다. 첫 번째로 강제 전개 시 메커니즘이 파손될 수 있다는 위험성을 저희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를 방지하기 위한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먼저 저희 T-bar에서 이동하는 링크와 그리고 저희 아래에 있는 전개 메커니즘 사이는 직접적으로 기계적으로 직접 연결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자석을 통해서 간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석을 통해서 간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의 충격이나 혹은 여유 공간이 없는데 강제로 전개를 하게 된다 하면 이 자석 사이에 인력이 약해져서 결국 메커니즘이 끊어지게 되고요. 이 메커니즘 연결이 끊어지면 여기 달려있는 스프링이 저희 메커니즘을 원래 자리로 되돌려주게 됩니다. 저희가 스프링을 사용했기 때문에 스프링의 힘 또한 정확히 계산할 필요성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스프링 힘을 계산하기 전에 자석의 흡입력을 먼저 계산을 해봤고요. 저희 자석의 흡입력을 계산을 해봤을 때 총 180N의 힘이 나왔습니다. 이를 통해서 스프링은 자석의 흡입력보다 약해야 기본적으로 자석의 연결이 끊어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100N의 힘을 내도록 했고요. 스프링의 이동거리가 약 155mm이기 때문에 이를 100N을 155mm로 나온 약 0.65N per mm가 저희가 원하는 스프링 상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저희 T-bar가 회전을 해가지고 전개 메커니즘을 작동시키지만 이 T-bar가 주행 중에는 작동이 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T-bar 회전이 의도적으로 작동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잠금 장치를 마련했습니다. 여기 부품을 보시면 T-bar의 연결부 밑에 작은 키라는 부품이 있습니다. 이 키 밑에는 스프링이 연결되어 있고요. 이 스프링을 통해서 이 키가 항상 위로 올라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T-bar 상단에 있는 레버를 당기면 이 키가 위에 걸려있던 키가 아래로 내려오면서 키가 아래로 내려오고 고정이 풀려서 회전이 가능하도록 설계를 하였습니다.
또한 저희 기타 부품에 대한 설계 및 선정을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모터 같은 경우는 다른 킥보드에서 사용하는 동일한 350W의 모터를 사용했고요. 반대로 배터리 같은 경우는 저희 킥보드 1회 주행시간이 일단 1시간 미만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350W의 모터를 사용할 때 최대 한 번에 이동할 때 필요한 배터리 크기는 350Wh였습니다. 저희는 따라서 360Wh의 배터리를 사용했고요. 저희가 1일 충전량이 약 150Wh였기 때문에 이 두 개를 합치면 약 510Wh의 사용 가능한 전력량이 나옵니다. 대부분의 킥보드가 약 500Wh의 배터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보다 더 많은 전력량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배터리 크기는 아래와 같고 참고 자료는 저 사이트에서 판매하는 배터리 크기를 참고하였습니다. 저희 전체 시스템 설계를 진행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사진 같은 경우 주행 시 저희 킥보드의 모습이고요. 오른쪽의 사진 같은 경우 저희 주행 완료 후 충전하고 있을 때의 킥보드 모습입니다. 이와 같이 T-bar를 접었을 때 안에 메커니즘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작동함으로써 태양광 패널이 활성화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 시스템을 설계할 때 반학기라는 굉장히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안에 최대한 많은 설계를 녹이려고 했고, 그래서 저희 킥보드를 fully assemblable, 즉 모두가 조립 가능하게 설계를 했습니다. 모두가 조립 가능하다는 얘기는 이게 지금 저희 설계가 조립이 불가능한 거에 반대말이 아니라 용접 등의 과정을 거치지 않고도 모두 조립할 수 있도록 설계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부품은 저희가 킥보드 작동 메커니즘에서 가장 중요한 전개 메커니즘의 가장 중앙부에 들어가는 조인트 부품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T-bar의 회전을 도는 부품인데 T-bar의 조인트가 저희가 안쪽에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연결 방식이 조금 독특하게 한 부품을 가로로 한 부품을 세로로 장착한 후 회전해서 원래 자리를 잡고 이후 고정할 수 있는 방식으로 모두 조립 가능하게 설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향후 개발 계획입니다. 일단 저희 메인 프레임 자체가 굉장히 크고 full 알루미늄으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생산 가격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메인 프레임을 모듈화 시키고 재질을 변경하여 생산 가격을 낮출 예정입니다. 또한 저희 설계를 굉장히 구체화해서 설계를 진행했지만 시간이 짧았던 만큼 베어링 선정 및 snap ring 사용이 아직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베어링을 넣을 공간을 마련하고 그리고 snap ring을 사용해서 회전 저항을 줄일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이요.